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까지 신약 이백오십오 페이지입니다. 삼 절에서 오 절 말씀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다 같이 이와 같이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오늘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은 지체의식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가져야 할 지체의식을 권면한다는 것입니다. 이 지체의식을 잊어버리면 참된 교회로서 형성해 나가기가 힘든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소극적인 면에서도 권면을 하시고 적극적인 면에서도 권면을 하십니다. 먼저 소극적인 권면은 반드시 마땅히 생각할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 자신을 높이 평가하지 말라. 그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왕이 누구를 추격하나이까? 누구를 쫓아오나이까? 죽은 개와 벼룩 같은 자를 쫓음이니이다. 이렇게 다윗 왕이, 장인 사울 왕이 자기를 추격해 죽이려고 지금 추격해 오는데도 이렇게 낮아진 마음, 세상에 어디서 이렇게 낮아진 마음이 나올까요? 자기를 어디에 표현하죠? 죽은 개, 죽은 벼룩, 살아있는 개도 아니에요. 살아있는 벼룩도 아니에요. 이런 어디서 이런 정신과 이런 마음이 나오죠? 신본주의 사상인 것입니다.
모든 환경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쓰는 말투를 쓰는 다윗인 것입니다. 한 가지 실수한 점이 있지만은 그의 모든 전쟁에 있어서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 그만큼 언어라든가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신본주의 사상으로 가득 차 있는 다윗. 욕을 해도 되죠. 뭐 잘못한 게 있어요? 뭐 때문에 지금 추격하면서 특공대를 삼천 명씩 수천 명씩 데리고 다니면서 지금 십사 년에서 십육 년 사이, 십사 년 정도 또는 십육 년간으로 계산할 수 있어요. 그만큼 인생을 허비해 가는 것이에요. 그 쫓김을 받다가 인생이 그냥 십오 년씩 날아가 버린다는 사실. 그런데도 그를 그 앞에서 죽은 개와 죽은 벼룩으로 표현한다는 것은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것을, 그리고 본인은 그 다스림을 받는 자로 신본주의 사상으로 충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어찌 장인어른이 나를 추격할 수 있으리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 쓰는 언어가 그 사람의 수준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 듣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개의 왕 앞에서 불만을 품지 않고 가장 낮아지는 살아있는 개도 아니고 살아있는 벼룩도 아니고 죽은 개와 죽은 벼룩이 같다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우리를 위하여 어린 양이 되시고 생명의 보혈 피를 다 쏟으신 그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표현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얼만큼 낮아야 되겠습니까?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신본주의 사상이 충만한 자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어떻게 저 장인이 나를 죽일 수 있으리? 이렇게 추격할 수 있으리? 죽은 개와 죽은 벼룩이 같다 같은 것은 하나님 앞에 자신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러한 연단을 거쳐서 이스라엘의 최강의 왕으로 하나님이 세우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낮출 때에 아멘으로 낮아지세요. 불만 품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날아가는 새도 하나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았지만은 왜 저렇게 부강하냐? 미국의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상의 돈을 가지고 있느냐? 신본주의 사상인 것입니다. 오늘 그것을 우리가 가져와야 될 줄 믿습니다. 반드시 생각할 바에 그 이상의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것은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높이 평가하는 그러한 언행심사를 낮춰라는 것입니다. 벼가 익으면 고개를 숙인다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신을 낮추는, 사람 앞에서 낮추는데 그것이 하나님 앞에 낮추는 것입니다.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 것. 우리 성도는 눈을 떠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적극적인 권면은 뭐냐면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믿음은 뭐냐면 구원에 관계된 믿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혜롭게 생각하라. 믿음의 분량대로. 어떤 이에게는 은사가 하나님의 능력 또는 하나님의 은사가 여러 가지가 올 수가 있어요. 어떤 이에게는 은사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은사를 받지 못한 자가 불만을 품을 수가 있어요. 나는 이렇게 많이 기도해도 은사도 없네. 나는 자랑거리가 없네. 내세울 것도 없네. 그렇게 불만을 품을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렇게 불만을 품는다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이 성도가 되기 전에 공중권세에 잡은 자에 잡혀있던 자, 죄의 종이 되었으며 사형죄에 해당되는 그 엄벌을 받아야 될 자라는 사실을 망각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근데 원래의 나의 모습을 생각했다면 하나님의 주권을 찬양하며 받지 못하더라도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면서 감사하면서 살아드리는 그 모습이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평가, 주심, 축복하심, 빼앗음까지도, 가져가심까지도 도리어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주권을 높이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일 장에 이르기까지는 교리에 대해서 말씀했었습니다. 강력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신특위에 대해서 강하게 강조를 해왔잖아요. 십이 장에 와서는 성도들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성도가 행해야 될 것, 삶 속에서 생활화해야 될 것, 실천면에서 가르치는 것입니다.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 눈에 나타나는 누구는 큰 은혜를 받고 누구의 자식은 이렇게 잘 되고 나는 이렇게 안 되나? 입 다물으시기 바랍니다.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살아있는 개가 된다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벼룩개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죽은 개가 돼야 돼요. 항상 죽은 벼룩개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위치가 우리의 위치예요. 이미 영원한 버림을 받아야 돼요. 그런 영혼이에요. 그런데 독생자를 하고 바꾸지 않습니까? 그 은혜에 감격해야 되지. 더 이상의 뭐를 더 물에 빠진 자를 건져냈다니 보따리 내놔라고 한다고 하듯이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은사의 면에서 내가 다른 사람과 다른 성도와의 비교해서 없든지 가지든지 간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영생을 베풀어 주신 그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없어도 헌신, 있어도 감사, 없어도 감사, 오직 찬양하라 내 영혼아.
아멘.
그 수준이 될 때에 하나님이 지켜보시고 이놈이 아무것도 안 줘도 이렇게, 이놈이 자기 자식들을 다 데려가도 이렇게, 자기 재산을 다 그냥 빼앗아가도 이렇게 불만도 품지 않고 하나님 행하심이 정당하십니다. 그렇게 나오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지켜보시고 욥이 다시 한번 부흥하는 것처럼 은혜를 베푸시는 정의로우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또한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지체의식을 가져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머리시고 우리는 그의 지체라는 사실을 성경 곳곳에 바울의 서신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 코, 입, 손, 발 각자 하는 일이 다르듯이 성도에게는 맡겨진 직분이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내가 집사의 직분을 받았다면 집사의 할 일을 맡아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집사의 직분은 무엇이냐? 충성을 다하는 헌신인 것입니다. 권사는 무엇이냐? 교회의 어머니 역할을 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거기에 하나님 주신 걸 알고 내가 부족하지만 하나님에게 헌신의 길을 열어주신다는 거. 밖에 있는 모든 회사나 어? 세상 가운데의 직책이 얼마나 귀합니까? 다 자기가 맡은 일이 다 다른 것입니다. 거기에 충성을 다해 밥 벌어 먹고 사는 거예요. 주님의 일이 더 중요합니까? 세상적인 일이 더 중요합니까? 잘 판단해 보세요. 그것으로서의 겸손하게 직분을 잘 지켜갈 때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냥 아무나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직분을 주신 걸로 알고 그것을 믿고 그 직분을 귀하게 여기는 거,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수고를 많이 하면 하나님 잊어버리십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무엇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반드시 하나님이 소자 하나에게 물 한 그릇 대접한 것도 하나님이 상으로 베풀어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주님 만난 날에 다 하나님이 심은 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혀주신 거지. 그러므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온갖 충성과 모든 것을 지혜롭게 잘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머리고 교회의 머리고 나는 그 밑에 직분을 받았기 때문에 주님 앞에 충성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답게 여겼어. 우리 온달 목사가 온달 목사 참 주님 앞에 충성을 다하고 음, 가진 연약한 능력과 그 은사, 연약한 곳에서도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내가 권사로서 목사님 도와주고 집사로서 도와주고 평신도로 도와주고 목사는 음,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자기 자신까지도 내어줄 수 있는 그리스도의 그 가르침을 쫓아서 섬기는, 서로가 서로 지체로서 섬기는 눈의 역할, 집사의 역할, 권사의 역할 다 다르듯이 서로가 잘 섬겨나갈 때에 하나님이 이 교회를 통해서 머리 되신 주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몸 따로 머리 따로 놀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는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성경에서 있는 이야기, 성경 내용을 말할 때 우리 모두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머리가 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주님이 보배피로 교회를 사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주님의 말씀에 의해서 서로가 섬기는 지체가 되고 각자가 맡은 일에 충성을 다 한 지체 의식 사상을 강하게 가지면 가질수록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가 그 주님 안에서 모든 지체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명령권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명령권 아래에 있다는 사실. 군대에서는 명령을 불복종하면 뭐죠? 총살이지 않습니까? 내가 어느 말씀에 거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는 자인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거부하는 것입니다. 특히 사도 바울이 쓰는 용어들은 군사적인 용어를 많이 쓰고 있다는 사실을 성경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병기, 전투, 칼, 방패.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로우신 놀라우신 말씀을 거부하는 만큼 사단에게 깨지고 공격받고 있기 때문에 항상 군대적인 용어를 쓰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전능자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순복해야 돼요. 그래야만이 사단에게 공격을 받지 않고 도리어 이길 수가 있는데 어느 면을 내어주고 있습니까? 그 면을 통해서 그 면을 순종하지 않으니 지체가 깨어지는 것입니다. 모든 각 부분 부분에 성령님의 은혜가 흘러야 되는데 사단의 사상이 흐르기 시작하니 그 빈틈을 타서 전능자이신 주님, 보배피를 다 쏟아서 내 영혼을 구원하신 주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에 하늘의 끝, 땅의 끝까지 누려야 되는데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늘 고생만 하는 것입니다. 명령 불복종으로 말미암아 사단이 틈타서 내 지체를 파괴시킨 줄도 모르고 늘 내 형편을 내세우는 것입니다. 전능자의 형편을 내세우고 전능자의 지혜를 따라갈 수 있도록 순복하고 아멘 할 때에 모든 은혜를 누리는 복이 있는데도 우리는 주님의 지체라는 사실을 아멘으로 감사함으로 받아들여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누구십니까? 죽은 자도 살리는 우리의 두뇌인 것입니다. 교회의 두뇌, 교회의 머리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의 몸이라는 사실입니다. 머리가 오른손을 내밀어 그리고 종을 쳐 이렇게 소리가 나면 흔들, 소리가 나지? 어디가 왜 소리? 아, 흔들면 소리 나야 됩니다. 종을 치기 위해서 흔들기 위해서 종을 손을 내밀어 흔들라 하는데 손이 안 나가. 이렇게 자꾸 안 나가면 어떻게 돼요? 정상적인 손이요? 이게 불순종하는 거랍니다. 이 나가면 수고스럽거든. 이 추운데 자꾸 밖에 나가면 수고스럽. 이 수고한 걸 못하도록 사탄이 못 나가게 해서 종을 못 치게 하네. 그게 불순종이에요. 종 치면 소리가 들리잖아요. 종이 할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말씀 순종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는 하나님의 지체입니다. 자기 맡은 일을 잘하게 되는 것입니다. 원활하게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하더라도 간이 너무 나쁘고 간 하나만 인생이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거, 그거 하나 때문에. 음, 말씀이 많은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들 아주 지금은 권면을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에 대해서 강하게 할 때 그것을 그냥 아멘 하고 순복하고 행하십시오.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 수고로운 손길을 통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고자, 사단의 공격을 막고자, 빛나는 영혼이 되고자, 아름다운 영혼이 되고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치유하시기 위해서 주신 말씀, 나에게 손해가 되지 않고 아들까지 내어주셨는데 아름다운 영혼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더 귀하게 만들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거부되는 명령의 말씀부터 철저히 지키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확신합니다. 믿습니까? 죽은 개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죽은 별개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될 때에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낮아지네.
장인 앞에서 그렇게 낮아지네. 그때부터 어떻게 했습니까? 그만큼까지 낮아질 때에 하나님이 다시 바꾸지 않습니까? 사울을 내리고 다윗을 세워서 단과 브엘세바에 그 작은 땅을 다스리는 왕이 됐지만은 저는 어느 나라 누구도 다윗을 넘볼 수 없고 만약에 와서 붙었다 가면 백전백승 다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어떤 위치까지 낮아졌죠? 따라합시다. 죽은 개, 죽은 벼룩이.
예. 그죠.
삶 속에서 하나님이 머리가 되시는 것을 인정해버리잖아요. 불만 품으려면 얼마든지 품고, 에이, 나하고 같이 붙자. 장인 일 대일도 나하고 싸워봐라. 막 칼부림 할 수 있는데 그런 말 없잖아요. 하나님이 하신다. 더 낮아지고 낮아지고 입을 뻥긋하지 않잖아요. 죽은 자가 되어버려요. 죽은 사람도 아니에요. 죽은 개가 되고 죽은 벼룩이 되잖아요. 이 사건 후로부터는 하나님이 다윗을 세우기 시작하는데 다윗의 밑에 어떤 자를 붙이기 시작하죠? 예? 소문은 막대기로 육백 명과 싸워서 이기는 그런 장수들 세 명이 베들레헴 성문에 있는 블레셋 군대를 가서 쳐서 물을 떠가오는 놀라운 군대를 붙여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자굴에 뛰어들어가서 사자하고 싸우는 자들, 다윗에게 충성을 다하는 자로 붙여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누가 다윗을 건드리겠어요? 하나님이 막강한, 무너뜨릴 수 없는 그런 강력한 사람을 하나님이 그 왕으로 다윗을 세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세웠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삶이 하나님 앞에 놓여 있으니 무슨 말씀을 해도 아멘이 낮아지는 위치에 있고 교회의 지체로서 아파하는 지체가 있고 연약한 지체가 있으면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당하는 게 다 내 몸이라 생각하고 한 지체라 생각하고 그를 도와주는 것이. 그러면 내가 절대 손해보지 않습니다. 축복한 만큼, 심은 만큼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하나님 다 보고 계시잖아요. 모든 전능자가 다 판단하시고 지켜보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된 지체 사상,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낮아지고 하나님이 나의 머리라는 사실을 알고 행할 때는 어느 위치가도 살아있는 개가 되지 않고 살아있는 벼룩이 아니라 죽은 개, 죽은 벼룩이처럼 행하고 마음을 쓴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하나님이 그런 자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뒤집게 한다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한 번도 다치지 않는다는 것은 기적입니다. 기적. 한 번도 다치지 않는다. 하나님께 책임지시고 말이 막다른 고름목에 딱 그냥 막다이면 시편에 보니까 다윗이 탄 말을 하나님의 공주로 띄워서 담을 뛰어넘게 했어요. <gasps> 하나님 무엇이든지 쉽지 않습니까? 그런 기적을 맛보는 주님을 머리로 세운 주님의 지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럴 때에 우리의 머리신 주님이 놀라운 은혜로 우리를 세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울을 내려앉히고 다윗을 세우는 역사였습니다. 어디까지 가야 되죠? 어디까지 가야 되죠? 죽음께 죽음 벼르기 수준처럼 하나님 앞에 낮아져서 무슨 말씀을 해도 그거부터 지키는 거예요. 명령에 순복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얼마나 영광을 받으시겠습니까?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그냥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말씀만 하면 뭐든지 되는데 주님은 우리의 머리십니다. 우리의 교회를 운영하시는 머리십니다. 주님의 말씀이 아닌 그런 것으로 나갈 때는 교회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주님 머리 되시는 주님이 주신 말씀에 무엇이든지 감격함으로 감사함으로 그의 몸이 되어서 어느 지체까지, 다윗이 그렇게 표현하는 지체까지 낮아지면 하나님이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서당도 나오지 않은 다윗을 통해서 천하를 호령하는 왕으로 세우시고 천하의 최고의 장수들을 붙여서 다윗을 목숨 걸고 지키도록 하나님이 세우지 않습니까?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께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가 지체가 되고 그분 앞에 순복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머리, 교회의 머리가 되신 주님이 부흥도 주시고 모든 은혜를 아낌없이 주신다. 그것을 발견하고 오늘도 힘있게 머리 되신 주님을 사랑하시는 그분 앞에 순복한 죽은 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성육신하시고 그 보배 피값으로 살리시고 우리의 머리가 되셨습니다. 또 교회의 머리가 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지체로서 온전히 주님 무슨 말씀을 해도 아멘하고 순복해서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백성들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